함께 마음을 모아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찬송가 365장 부르시겠습니다. 364장, 364장입니다. 찬송가 364장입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요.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438장 찬송가 438장입니다. 438장입니다. <clears throat> 내 영혼이 은총 입어 흉한 죄짐 벗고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17절, 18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 332페이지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예, 오늘은 저희들이 평소에 잘 알고 또 암기하고 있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예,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17절, 18절 말씀으로 잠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들이 이 구절을 어릴 때부터 유년부에서 찬송으로도 배우기도 했고요. 또 많이 암송하기도 했고 짧기 때문에, 그리고 교회 생활을 조금만 하신 분이면 다 그냥 들은 기억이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교회를 안 다니시는 분들이라도 이 말씀을 들으면 상당히 긍정적이죠. 항상 기뻐하고 또 범사에 감사하고 또 쉬지 말고 기도하고. 이건 이제 교회 안 다니신 분은 약간 좀 괄호 안에 넣어야죠. 그렇지만 이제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거는 세상 사람들도 자주 쓰는 말이죠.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에 뭐든지 또 잘 되고 또 엔돌핀이 나오고, 그렇죠? 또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때, 감사하는 생활을 할 때, 또 우리들이 생활이 보다 윤택해지고, 그렇죠? 여유가 있어지는 그러한 내용들을 세상 사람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오늘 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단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기뻐하고 또 감사하고 그런 어떤 세상에서의 그 처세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인데요. 왜 그럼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가? 사실상 우리가 항상 기뻐하기 힘듭니다. 살다 보면 힘든 일도 겹치고 또 고난도 오고 슬픈 일도 생기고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조건이 안 되죠. 오히려 더 원망하고 짜증내고 불평하는 것이 더 많죠. 우리 생활에 기쁜 것보다는. 근데 왜 사도 바울이 오늘 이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항상 기뻐하라고 했냐?
이것은 이제 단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우리 삶에 있어서의 어떤 환경과 조건이 좋고 나쁘고에 따라서 기뻐하라는 것이 아니고 바로 그 환경과 조건을 뛰어넘어서 기뻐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좋을 때나 싫을 때나 나쁠 때나 또 여건이 또 어려울 때나 또는 잘 풀릴 때나 항상 기뻐. 환경과 조건을 넘어서 우리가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왜 그러냐면요. 우리 인간은요, 아담 이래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을 때 아무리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어떤 그 재물을 쌓고 또 인기와 명예를 누려도 우리가 근본적으로 기쁠 수가 없는 인간이에요. 예, 우리가 실전적으로 왜 그러냐면 우리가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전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기 전에는 기뻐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쭉 또 로마서나 또 서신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를 다 이렇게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성도들에게 당부하는 것이 항상 기뻐하라는 것이에요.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어요. 그 은혜를 우리가 주신 겁니다. 로마서 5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 5장 10절에서 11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리고 11절에요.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여기 바로 즐거워한다는, 기뻐한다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은 세상의 환경이 아무리 바뀌고 세상의 모든 여건이 아무리 변화무쌍하게 변한다 해도 변치 않는 진리고요. 이것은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일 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고 약속이기 때문인 것이죠. 베드로 사도도 베드로전서 1장 8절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원의 구원을 받음이라. 왜 우리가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할 수 있느냐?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 받고 믿음의 결국 곧 영원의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 이 변치 않는 은혜와 말씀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잠깐 있다 사라지는 이 안개와 같은 세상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기 때문에 어떠한 환경에서든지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욥이요, 많은 고난을 당했지만 욥이 이렇게 고백하죠. 욥기 1장 21절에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왔사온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갈지어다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 우리가 애초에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우리를 땅에 내보내지 않으셨다면, 우리 부모님들을 통해서 주셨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땅을 구경도 못했을 존재입니다. 우리가 어머님 태에서 배에서 벌거벗은 모습으로 나오고, 갈 때는 뭐 헝겊 하나 걸치고 가지만 아무것도 갖고 가지 못하죠. 그 적신으로 또 돌아가는 것인데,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취하신 것도 하나님이시니 내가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지라. 욥의 고백입니다. 바울 사도가 로마서 8장에서 이렇게 계속 말씀하고 계시죠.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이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우리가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 때 살아있는 사람들은 썩지 않을 몸으로 덧입혀서 공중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미 무덤에서 잠자고 있는 영혼들은 예수님 부활하실 때 새로운 몸을 입고서 또 공중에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어떠한 환경과 조건과 우리의 고난도 좋게 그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 믿음이 있고 우리가 이 사실을 항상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바라볼 때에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17절 말씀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죠. 우리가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흔히 이제 기도는 우리의 호흡이라 그러는데, 호흡은 우리가 잠시만이라도 멈춘 한 1분, 호흡이 긴 사람들은 뭐 한 1분 30초, 2분간 숨을 안 쉬면은 생명이 다 하죠. 근데 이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이니까, 그럼 어떻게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합니까? 밥도 먹지 말고 일도 하지 않고, 친구도 못 만나고 여행도 못 가고, 그렇게 이제 어떻게 계속 기도만 합니까? 수도사들처럼 산속에서.
그건 아니고요. 물론 기도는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우리의 입술의 행위를 통해서 고백하는 것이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입으로 소리내어서 기도하는 행위보다도 이미 그 마음속에 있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태도가 모든 기도의 부분이죠. 그 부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삶의 모든 순간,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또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들 때까지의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내 삶이 연결되어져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조건을 인정해드리는 것, 내 삶의 주인이심을 인정해드리는 것, 바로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한다는 이 바울의 뜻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서로 깊이 사귄 사람이라든가 서로 사랑하는 사이라든가 또 오래 지내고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말을 안 해도 다 알아요. 그 표정만 봐도 그 사람이 안에 무슨 마음이 있는지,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에게 또 필요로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 압니다. 말 안 해도 알아요. 하물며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입술로 고백 안 한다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소원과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아시지 못할 리가 없죠. 단지 그것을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뿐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근본적으로 우리의 삶의 주인이심을 하나님께 인정해드리는 것. 잠언 3장 5절 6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모든 순간, 모든 일에. 그것이 바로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또 이렇게 고린도전서 14장 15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예. 물론 이제 바울이 여기서 언급한 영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방언의 은사를 설명하면서 얘기한 거죠. 그래서 듣지 못하는 1만 마디 방언보다 깨달음으로 가르치는 또 깨달음으로 아뢰는 5가지 말이 더 유익하다. 그렇게 이제 방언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다가 이 말씀을 하는 것인데요. 이 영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일까? 마음으로 기도한 건 우리가 알죠. 마음으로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지만 영으로 기도한다는 건 뭘까? 이 영으로 기도하는 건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어떤 그 환경과 우리의 일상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내가 회사에서 짐을 싸고 있을 때도, 뭐 컴퓨터를 자판을 두드리고 있을 때, 운전하고 있을 때도, 또 가정에서의 어떤 그 가사를 돌보고 있을 때도 우리가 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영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이에요.
꼭 방언의 은사뿐만이 아니라 물론 방언의 은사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면은 기도에 힘이 있고 생기가 있고 능력이 있죠. 우리가 왜 30분 기도, 15분 기도 못하고 30분 기도 못하고 1시간 기도 못하나? 우리의 인간의 언어로 기도하고 아뢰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그저 우리 생각나는 거 다 아뢰고 봐도요, 15분, 20분이 안 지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영어로 기도한다는 것은 또 그 가운데 방언으로 기도한다는 것도 포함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영으로 충만할 때 성령으로, 방언으로 기도할 때는요, 시간관념이 없습니다. 그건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 텐데, 그러니까 더 우리가 하나님께 많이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모든 일에 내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삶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범사에 감사하라. 어떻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겠어요? 이거 앞에서는 말씀드렸지만은 우리의 환경에 감사할 처지가 못 되는데요. 우리의 환경이 우리를 불안하고 염려케 하는데 우리가 범사에 감사, 어떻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환경과 조건을 뛰어넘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분 자체가 좋으신 하나님, 보시기에 좋더라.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시고 사랑하시고 범죄하였으면서도 아들을 보내셔서 화목해 하시고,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시편 136편 1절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래요. 내가 이렇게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면은 하나님이 거기에 대한 어떤 보답으로 내 환경을 바꿔주시겠지, 막혔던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지, 이렇게 일종의 하나님과 모종의 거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해도 하나님 응답 안 해주실 수 있어요. 그럼 난 범사에 감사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시냐, 이렇게 나중에 컴플레인 할 수 있죠. 근데 그것이 아닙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것은 상황에 상관없이, 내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고 감사드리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내가 깨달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는 내가 모든 환경을 넘어서 그 선하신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겁니다. 비록 내 상황은 이해가 안 갈지라도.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악을 선으로도 바꾸시고 어려움을 극복하게도 하시고 형통의 복도 주세요. 넉넉하게 주는데 그걸 이렇게 일종의 하나님과 딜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감사할 테니까 하나님 나를 복 주세요 이것이 아니고 설사 하나님께서 나를 망하시게 하실지라도 내가 하나님이 선하시는 분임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거예요. 예. 그때 하나님께서 많은 우리에게 또 복을 베풀어 주시는데요. 마태복음 7장 9절 11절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나쁜 아버지라도 자식에겐 잘해주려 하는데 하물며 선하신 하나님께서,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빌립보서 4장 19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예, 하나님의 풍성하심은 다함이 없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쓸 것을 알고 계세요. 우리는 단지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해드리고 하나님의 영화로운 힘을 찬송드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해가 좀 경제적으로 힘들죠. 어느 정도 또 안정이 되어가는 것도 같은데 모르겠어요. 하여튼 어려운 상황 가운데 전 세계가 경제적으로 요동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의 일터와 사업장에 형통의 복이 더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김종순 신옥자 권사님, 또 우리 박춘자 전혜령 권사님 건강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시면은 한순간도 헤쳐나갈 수 없는데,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은 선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곳으로 예비하시고 주시는, 허락하시는 아버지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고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아뢰입니다. 아버지, 우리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과 의복으로 공급해 주시고 형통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사업장과 일터 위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종순 신옥자 권사님 투석 치료 가운데 어려움이 없도록 건강 붙들어 주시고, 신옥자 권사님 무릎이 빨리 완전히 회복하여 거동하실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박춘자 권사님 양로병원에서 잘 적응하시며 아버지 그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아버지 간호하시는 식구들 어려움 겪지 않도록 하나님 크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주님 은혜 가운데 전혜령 권사님 그 마음속의 염려와 근심 모두 다 하나님께 내려놓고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또 아버지 참으로 쉬지 말고 기도하여서 아버지 속히 회복하여 아버지 새 힘 얻을 수 있도록 큰 힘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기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